안녕하십니까, 쌍칼입니다. 아, 오늘은 어, 닭이 계란을 놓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에, 삼각대를 활용해서 어, 카메라를 설치를 해 놓고 어, 저는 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어, 좀 그 시간이 흐른 후에 에, 와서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어, 저기 닭들이 있는 곳에는 골프공과 함께 계란이, 노란 계란이 네 개가 지금 현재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까만색 암닭들 두 마리가 노란 계란을 놓는데요. 이 노란 계란을 놓는 암닭 두 마리가 현재 지금 닭장에 알 놓는 자리에 지금 현재 와서 있습니다. 아, 영상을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저는 닭장 안에 있지 않고 밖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을 편집을 통해서 음성 녹음으로 상황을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닭들이 알을 놓기 위해서 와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이 닭들이 알을 놓는 그 장면을 포착을 했으면 좋겠는데, 그 알을 놓는 모습을 포착을 할 수가 있을지, 어, 과연 성공을 할지, 어, 성공을 하지 못할지는 저도 어, 장담을 하기가 어렵네요. 예, 벌써 닭들이 두 마리가 이렇게 예, 같이 이렇게 붙어 있는 지가 십 분여 시간이 지금 지난 상황인데요. 알을 이렇게 가져가네요. 한, 한 녀석이, 한 녀석이 알을 가지고 가서 어, 어, 입으로 이렇게 끌어 들여 가지고 어, 이렇게 품네요. 이 닭들도 그 자기 새끼에 대한 어떤 그런 본능적인 욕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두 녀석이 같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어, 뺏기기 싫은 거겠죠. 어, 저렇게 보이지 않는 모성의 그 감정이 본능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모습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 닭들이 지금 현재는 닭을 알을 품는 지금 상황은 아닙니다. 어, 현재는 닭들이 알을 놓는 상황인데도 어, 이렇게 다른 닭들한테 빼앗기지 않고 어, 자기가 그 알을 차지하려고 하는 어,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과연 알을 놓는 모습을 어, 포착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닭들이 이제는 알을 놓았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어, 가만히 보니까 어, 서서히 이제 움직이기를 시작을 하네요. 어, 이렇게 그 두 마리가 서로 알을 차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밀치고 당기고 이런 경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간간히 어, 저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저 장닭도 와가지고 한 번씩 울어주고요. 어, 이제 저 닭들이 어, 떠나가기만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어, 이제 서서히 한 마리가 어, 자리를 뜨네요. 어, 내려가려나 봅니다. 일단 내려가려고 하는데 과연 내려갈지. 아이, 다시 돌아오네요. 어, 가끔 수닭들이 울어주는 가운데 닭들이 이제 볼일을 다 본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지금 저쪽 그 계란 있는 데에 노란 계란이 여섯 개가 보이네요. 그 사이에 이 두 마리의 암닭들이 한 개씩 알을 더 보태 놨는 것 같네요. 아, 알을 이렇게 놓는 모습을 정확하게 이렇게 잡지는 못했지만은 어, 계란을 이렇게 어, 놓는 순, 어, 순간을 이렇게 한번 보았습니다.
네, 이제 어, 저 마지막 한 마리도 서서히 자리를 뜨려고 일어나는 것 같네요. 아, 예, 이제 어, 완전히 자리를 뜨기 위해서 계란이 있는 곳에서는 나왔네요. 네 개가 있던 그 자리에 어, 계란이 분명하게 여섯 개가 보입니다. 아, 그동안 알을 어, 놓는지 안 놓는지도 모르고 어, 저 알을 닭들이 먹는 줄만 알았습니다. 그런데 에, 이제 그 음, 닭들이 알을 먹는 것보다는 어, 날씨가 추우니까 어, 계란을 놓지 않, 않았었고 또 닭들은 어, 알을 어, 먹지 않았다는 것을 어, 이 화면을 통해서 어, 확인을 했습니다. 네, 이제 어, 암닭 두 마리가 완전히 둥지를 떠나기 위해서 이제 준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어, 두 마리 다 내려가려고 이렇게 하고 한 마리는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이쪽 앞에 있는 이 닭도 내, 어, 뛰었습니다. 어, 예. 어, 카메라를 어, 설치한 지 대략 십팔 분 정도가 지났는데요. 계란이 분명히 네 개가 있었는데 어, 계란이 여섯 개가 됐습니다. 아, 두 마리가 한꺼번에 알을 낳았네요. 그러니까 어저께 자리를 하루 비우고 이렇게 왔는데 계란을 이렇게 폭풍으로 놓았습니다. 역시 이렇게 비닐을 쳐서 찬바람을 막아주고 보온을 해주니까 닭들에게도 어, 산란을 하는 그런 효과가 아주 크다는 것을 어, 증명이 되었습니다. 어쨌든 어, 이렇게 오늘은 제가 정말로 이 알부자가 된 그런 순간이었고요. 음, 영상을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